너 지금 결정 못해서 망하는 게 아니야. 과부하야. 시험 공부 계획 세우다 이 과목부터 저 과목부터 하다가 30분 날아가죠. 그때 모델 하나만 쓰자. EXE, 가치 vs 노력. 일정 앱 10개 깔 시간에 종이에 4칸 그려. 가치 높고 노력 낮은 것, 바로 시작. 가치 높고 노력 높은 것, 시간 블록 잡고. 가치 낮고 노력 낮은 것, 남는 시간에. 가치 낮고 노력 높은 것, 과감히 버려. 예시. 내일 모의고사면 오답노트 핵심 20개는 가치 높고 노력 낮음, 바로. 교재 새로 정리는 가치 높지만 노력 높음, 주말로. 근데 진짜 반전은 너의 결정장애가 게으름이 아니라 기준이 없어서 생기는 소음이란 거야. 기준이 생기면 감정이 아니라 시스템이 결정해. 지금 딱 한 가지 할래. 종이에 EXE 그리고 오늘 할 한 칸만 체크. Follow for short practices.